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인천에서 삼십 평형 정말 넓은 집 찾는 분들 꼭 보셔야 될 그런 신축 현장이고요. 총 한 개동 십칠 층 건물에 육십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 내부 넓기도 넓지만 구조도 정말 잘 나와 있고요. 거실, 주방뿐만 아니라 방 세 개 모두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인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숭의역과 도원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 버스도 다니니까 버스 타고 편하게 이용도 가능하고요. 또한 도화 아이씨부터 또 대형 마트, 초등학교, 중학교 여러 인프라들이 잘 갖춰진 동네라서 정말 인기 있는 현장인데, 이번에 딱 한 세대, 특가 세대로 이억대에 분양 중에 있어서 이 특가 세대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면 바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간단한 설명 마치고 저랑 현관부터 내부 꼼꼼히 둘러보겠습니다. 네, 현관 모습 보실 텐데, 어, 현관 너무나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세 칸에 좌측에 또 있습니다. 키 큰 장 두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장식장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중문부터 장식장까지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현관 자체가, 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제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말 넓은 거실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네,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가능한 오늘의 현장 거실 모습 보실 텐데, 거실 폭이 정말 넓습니다. 웬만한 아파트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넓은 사 점 사 미터의 거실 폭 갖고 있고요. 현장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닥재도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들어갔기 때문에 고급스러움과 무게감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무엇보다 거실 폭이 넓은데 환기창이 너무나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너무나 뛰어나고 저층부터 고층까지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어, 어느 층을 고르셔도 개방감은 보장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비 아트월 자리도 너무나 넓습니다. 팔십 인치 티비 그냥 두셔도, 어, 전혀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반대편 소파 자리도 간단하게 보시면은 wainscoting 벽에 사 인용 이상 소파 배치 가능한 소파 자리까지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 구조 기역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육 인용 아일랜드 대형 식탁 준비가 되어 있어서 손님, 지인분들 오실 때 여기서 식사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냉장고 두 대 자리, 비스포크 세 대 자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좀 더 따라 들어오시면은 삼 구 하이라이트의 대형 사각 싱크볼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여기 아일랜드 밑쪽부터 그리고 안쪽에 기역자형 수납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공용 공간 같이 둘러보았고요. 현관 앞쪽에 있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안방입니다. 인천에서 현재 분양 중인 신축 현장 중에 안방이 제일 넓은 그런 현장이니까 꼭 체크하시고요. 안방 사이즈 오 점 일 미터, 삼 점 일 미터 사용합니다. 침대 하나 두시고 붙박이장, 화장대 원하시는 거 마음대로 배치 가능하니까 이 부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부부욕실이 너무나 넓습니다. 이게 부부 욕실인가 싶을 정도로 넓게 잘 되어 있는데 욕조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도 고급스럽게 호텔에 있을 법한 그런 세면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정말 넓은 안방까지 둘러보았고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 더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수건, 휴지, 웬만한 세면용품 다 이쪽 세면대 선반까지 이용하셔서 두시면 될 것 같고, 세면대 양변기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거실 주방 다시 지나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남았는데 방 세 개 모두 다 큽니다. 네, 따라 들어오시죠. 네, 삼 점 삼 미터, 이 점 칠 미터 사용하는 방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침대, 책상, 붙박이장, 가구 세 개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방이고요. 베란다가 있으니까 넓은 드레스룸 꾸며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팔 미터, 이 점 구 미터의 방입니다. 지금 침대 책상 보이시죠? 침대 앞쪽에 공간이 남으니까 슬라이딩 도어로 삼 단 붙박이장 충분히 배치 가능한 그런 방이고, 마지막 방 채광 너무나 좋고 막힌 게 전혀 없습니다. 여긴 사방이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인천 숭의동 특가 세대 딱 한 세대 있는 거 보여드렸는데 여기 현장 방 세 개 모두 다 큽니다. 특히나 안방 인천에서 분양 중인 현장 중에 가장 크고요. 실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